그 다음에 팔로 갈게요. 견통. 어깨 관절에서 생긴 모든 문제의 통치방은 측삼리, 직하삼리, 신관이라고 그랬어요. 신관은 건측, 환측. 제가 환자를 보면서 보니까 책에는 건측 신관이라고 나와 있지만 음능천, 신관 이런 데를 양쪽 눌러보면 오른쪽이 아픈데 왼쪽 신관 음능천에서 압통이 뚜렷한 사람이 있고 뜻밖의 같은 쪽에서 아픈 사람이 있어요. 대부분은 건측에서 나타나요. 그러면 음능천도 아프고 신관도 아프다. 그러면 둘 다 놓으세요. 음능천은 경추를 커버하고 신관은 일, 이 흉추를 커버해요. 견관절, 침은 딱 두 개예요. 하나는 건측 신관, 환측 양릉천. 건측 신관, 환측 양릉천에 놓고, 아니면 건측 신관, 환측 측삼리에 놓고 두 개 동시에 잡고 비비비 돌려. 계속 돌려. 그리고 팔을 들었다 놓았다 시켜. 그리고 테이핑은 어디에 해? 견관절을 중심으로 붙일 만한 테이핑이 많은데, 먼저 상지와 관계되고 상지의 운동과 관계된 모든 신경 지배는 경추에서 나와요. 사, 오, 육, 칠, 팔. 그러면 그 사, 오, 육, 칠, 팔 경신경이 어디에서 나오냐면 가운데 손가락 만져보세요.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마디. 여기서 일 흉추도 들어가 있으니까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관절을 중심으로 위아래를 펼쳐. 체절신경요법에서는 오십견과 연관된 체절을 오경추에서부터 사흉추까지 아홉 개 마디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엄청 중요한 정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가운데 손가락 만져보세요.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관절을 중심으로 폐심혈, 이강명을 덮어버려. 그러면 오십견 고치면 어깨는 저절로 낫는 거죠. 오십견 고치면 주관절, 손목관절 다 고친다 그랬어요. 이 대응요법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어깨를 고치면 어깨 아래 다 고치고, 주관절을 치료하면 주관절 아래를 다 고치고, 손목을 치료하면 손목 아래 모든 증상을 다 치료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관점은 정말 엄청난 관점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발바닥이 아파. 발바닥이 아프다 그래가지고 새끼손가락 끝 마디 손바닥 쪽만 찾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 발목 자리를 찾아보는 거예요. 발목 자리. 발목을 치료하면 발목 아래 모든 게 고쳐지니까. 그래서 발바닥이 아프더라도 새끼손가락 끝 관절, 손바닥 쪽 횡문을 샅샅이 눌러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새끼발가락 쪽으로 갈수록 바깥쪽, 엄지발가락 쪽으로 아프면 네 번째 손가락 쪽으로 치우쳐서 아파요. 그러면 끝 관절 횡문에서 압통이 나오면 끝 관절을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 꾹꾹 눌러주고, 기본적으로는 자기 쪽, 안 되면 건측 새끼손가락, 그것도 안 되면 수족 순대 수족 역대를 따라서, 왜냐하면 다리가 문제 생기면 모든 치료점은 네 번째 손가락 쪽으로 옮겨와요. 그러면 양쪽 네 번째 손가락을 눌러봐야죠. 그 다음 오십견. 오십견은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관절을 중심으로 위아래로 펼친다 그랬어요. 그러면 어느 쪽을 쓸 것인가? 폐심혈 눌러보고 이강명 눌러보고 그 옆으로 네 번째 손가락 쪽으로 좀 치우쳐서 눌러봐요. 양쪽을 동시에 잡고. 그러면 뜻밖의 오른쪽이 아픈데 왼쪽에서 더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왼쪽에 붙여요. 이번에 제가 게시판 넓은 말에 글을 올렸더니 우리 한강 침술을 최영일 원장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치료를 정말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제가 아픈 쪽 가운데 손가락에 반창고로 덮으세요 그랬더니 제가 해보니까 건측이 더 잘 듣던데요. 그리고 중앙에 붙이는 게 아니고 중앙선에서 네 번째 손가락으로 치우쳐서 붙이니까 좋더라 그래요. 우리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근데 치료 잘하는 원장님들은 참 잘하고 있어요. 이 최영일 원장님은 수지침도 완전 정복을 했지만 인체 파동 원리도 정복을 했거든요. 그 다음 오십견 척택사혈 꼭 하세요. 오십견 환자를 보면 상완 이두근이 정지하는 부분이 곡택 부분이 딱딱하게 굳어 있어요. 그러면 사정을 보지 말고 딱딱하게 굳어있는 부분을 딱총으로 막 때려. 그리고 척택을 찌르더라도 상완 이두근 건에 붙여서 건에 깊숙이 붙여서 때려. 그것도 성이 안 차면 이두근 정지부부터 한 삼 천 올라올 때까지 딱딱한 건을 직접 때려. 정근 정경 때리듯이.
상비통. 상완부가 아프면 건측, 풍시, 중독, 이게 기본 처방인데요. 건측, 측삼리, 환측, 유관이 명방으로 나와 있어요. 잘 보세요. 건측, 측삼리, 환측, 유관. 환측, 유관은 어디냐면 사오 중족골 사이에 협계에서 오픈 올라간 지오회라고 생각하세요. 지오회. 거기는 족소양 경락에서 보면 거기가 상초예요. 상초. 그러니까 건측, 측삼리 놓고 환측, 유관 놓고 두 개 동시에 잡고 비비비 비비비 돌려 그냥. 그러면서 환자는 좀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테이핑은 어디에? 팔과 관계된 모든 신경지배는 경추라 그랬어요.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마디, 해심혈과 해심혈 살짝 벗어난 네 번째 손가락 쪽으로 벗어난 데를 눌러봐서 아픈 쪽에 붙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관절 통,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가 대표적인 증상인데, 테니스 엘보는 건측 곡지를 뼈에 붙여서 건측 수삼리는 근육 사이에 놓고 환측에는 연골 또는 삼간. 왜 연골이나 삼간을 쓰는지는 아시겠죠? 수양명 대장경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상향을 쓰면 안 되냐? 저는 어떤 책에서도 본 적은 없지만 테니스 엘보는 골막의 병이에요. 근육병이 아니에요. 근육이 골막에 붙는 그 조면, 조면에 생긴 문제인데, 피부나 점막이나 골막은 감각신경이 아주 풍부한 곳이에요. 그러면 감각신경을 자극하려면 제가 볼 때는 약육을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연골보다도 삼간보다도 상향이 백 배나 좋아요. 그러니까 곡지 뼈 쪽에 붙이고 수삼리 근육 풍부한 데 찌르지만 견인을 연골이나 삼간으로 해도 되지만 상향을 한번 해보세요. 엄청 재밌을 거라서요. 그러면 테이핑은 어디 하느냐? 테이핑은 두 번째 손가락 건측, 네 번째 손가락 환측, 두 번째 발가락 건측.
네 번째 발가락 환측, 여기에 가운데 관절을 빙빙 돌아가면서 눌러보면 하나가 사정없이 아픈 자리가 나와요. 저는 몇 사람 해봤는데 오른쪽 테니스 엘보는 왼쪽 두 번째 발가락 가운데 관절, 가운데 발가락 쪽 손도 못 대게 아프더라고요. 거기를 제가 손으로 지압만 해서 테니스 엘보를 두 사람이나 고쳐줬어요. 그냥 좋아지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손에서 하자는 거 아니에요. 발도 똑같은 원리니까 잘 듣는데 기본적으로 네 군데를 눌러보지만, 그래서 제일 아픈 곳을 치료점으로 쓰지만 왼쪽 두 번째 발가락 가운데 관절에서 압통이 나오면 거기 테이핑 해주면 되죠. 손에서 나오면 손에서. 그 대신 주통 테니스 엘보는 오, 육 경추, 오, 육 경신경이 지나가는 자리니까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마디, 손가락 등 쪽, 해심혈이나 그 살짝 벗어난 데를 눌러봐서 압통이 나오면 그 자리 테이핑. 골프 엘보 어떻게 해? 골프 엘보도 건측 두 번째 손가락, 두 번째 발가락, 환측 네 번째 손가락, 네 번째 발가락, 가운데 관절 눌러서 아픈 자리에 테이핑. 손에서 하려면 역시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마디, 손가락 등 쪽. 그리고 상백 만져보세요. 상백 수문금이 인체 파동 원리에서는 제삼 중수골을 사, 오, 육, 칠 경추로 봐요. 그러면 상백이 오, 육 경신경이 나오는 자리, 수문금은 칠, 팔 경신경이 나오는 자리예요. 그 이, 삼 중수골간을 눌러서 푹 꺼진 자리, 테니스 엘보 자리는 상백혈 자리가 꺼질 거예요. 어쨌든 상백 수문금에 침을 놓든지 거기에 테이핑을 하든지. 골프 엘보도 마찬가지. 골프 엘보는 지난번에 우리 임영희 권사님 얘기했잖아요. 오른쪽 골프 엘보는 골프 치는 사람도 아프고 주방에서 일 많이 하는 사람도 아프지만 우리 안마사도 많이 아파요. 그러면 아픈 쪽 후추 수영 놓으면 잘 풀리는데 건측 수소음과 수태양 소해열 중간쯤에 압통을 찾아요. 신문열, 침은 신문열에 넣죠. 골프 엘보는 건측 신문, 환측 후계라 그랬어요. 테이핑도 진짜 아픈 오른쪽에 하지 말고 왼쪽 골프 엘보 자리에 붙이고, 아니면 손에서는 두 번째 손가락 또는 네 번째 손가락.
그 다음에 손목 통증. 손목 통증에 이 테이핑을 해줘도 침을 안 놓으면 환자가 잊어버려요. 그러면 손목은 화주 수천이에요. 화주는 태충에서 밀고 올라오면 걸리는 자리, 최대한 밀고 올라가서 뼈 사이에 놓고 환측에는 수천 놓고 돌리세요. 그러면 손목은 이 두 개로 끝이 나는데, 그러면 테이핑은 어디 하는가? 손목 자리에 하면 되죠. 손목 자리. 두 번째 손가락 끝 관절, 네 번째 손가락 끝 관절. 거기서 안 되면 수족 순대로 다리로 넘어가는 거죠. 그 다음 손이 차가우면 차삼 놓고 돌리세요. 그 다음에 이 흉추에서 팔 흉추 옆에 있는 방광 일선, 쌍봉혈 사혈은 수족 냉증에 좋다 그랬어요. 손가락, 발가락이 저리고 아플 때, 이게도 침자리가 두 개예요. 학정, 신관. 신관은 아시고, 학정은 어디냐면 슬개골, 슬개골 상연 중앙에서 한치 올라가면 학정이에요. 거기서 안쪽, 비경 쪽으로 한치 가도 학정이에요. 그래서 비경 쪽으로 한치 간 학정을 내 학정이라 그래요. 그런데 손끝, 발끝이 저리든, 손가락, 발가락이 저리든, 일단 학정 신관에 침을 놓으면 당뇨로 저린 사람도 해봤는데 일단 저린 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면 테이프는 어디에? 손가락은 네 번째 손가락 손톱 붙은 마디, 관절을 감아버리면 되죠. 손톱까지. 발가락은 새끼손가락 끝 마디 관절부터 덮어버리면 되죠. 그 다음에 만일에 폐심혈을 눌러서 아프다. 그러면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마디가 경추신경이 나오는 거니까 거기도 붙여줄 수 있죠. 수지관절통 오열로 치료하세요. 그 다음 수전증. 수전증도 처방은 나와 있어요. 건측 삼 중, 일, 이, 삼 중, 환측 차삼, 차삼 계속 돌리면 되고요.